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민트예요. 오늘 제가 간단하게 액괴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액괴 있고요. 이 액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소개하는 거니까 좋게 좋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좋게 좋게 봐주세요. 그리고 좋은 액괴일지도 있, 있지만 안 좋은 액괴일 수도 있어요. 저도 자세히 잘 몰라요. 저는 그냥 있길래 소개하는 거고요. 소개하는 거예요. 이거하고 여기 담겨있는 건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또 요거하고 요거. 네, 이 정도 있어요. 이 정도 소개할게요. 어, 소개할게요. 먼저 이 액괴부터 소개할 건데, 이 액괴는 뭔가 두 개로 겹쳐 있잖아요. 얘는요 아직 완성이 안 된 건데 그래도 한번 살짝살짝 보여드릴게요. 어, 물까지 흘러. 이거는 미니미니님이 추천해주셔갖고 만든 건데 이거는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아서 버리려고 준비 중이에요. 얘도 이제 죽을 나이가 됐어요. 그래갖고 물도 뚝뚝 흐르고 막 그래요. 죽을 나이가 됐기 때문에 막 티슈 하나 끝낸 거 뭐야? 괜히, 괜히 열어봤네. 됐다. 네, 이제 이 액괴 소개할게요. 이 액괴는 살짝 마블링이 있었는데 완전 나게 탱탱하죠? 누가 봐도 포, 푸딩 같아요. 손에 묻지 않고요. 이거는요 마블링이 있어요. 보이세요? 마블링 있는데 잘 안 보이실 거예요. 화면에선 잘 안 보이거든요. 랩을, 랩은요 솔직히 잘 안 돼요. 너무 푸딩이라서 그냥 랩은 잘 안 되고 그냥 가지고 놀기에 좋은 용도예요. 손에 절대 안 묻고요. 이거는 살짝살짝 굳었어요. 근데 마블링이 있어서 제가 버리지 않는 중인데 이제 얘도 이제 죽을 때가 됐어요. 그래갖고 뭉치지도 않고 이제 얘도 이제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얘도 버릴 거고요. 그렇지만 소개할게요. <laughs> 저거는 벚꽃 마블링 액괴인가? 이거 소개할게요, 이제. 여기 있는 건 출처 다 저고요. 아, 맞아. 이건, 이것만 저 아니에요, 출처. 먼저 이거 소개해드릴게요. 여기에 있는 건데, 이, 이거는 뭐냐면, 어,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냥 만드는, 만들었어요.
짜잔. 랩 잘 되고요. 손에도 안 묻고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되게 좋네. <laughs> 이제 이게 근데 자색 고구마 액괴예요. 이건 자색 고구마 액괴인데 이거는 처음에 진짜 손에 엄청 묻었는데 이거는 이제는 손에도 안 묻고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어쩔 때도 이 액괴도 가끔씩은 묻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묻네. 완전 완전 나게 탱글탱글하고요. 흐르죠? 흐르는 걸 보십니다. 보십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몰드도 잘 되고 랩도 잘 되고요. 이 액괴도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출처는 저하고 미니미니님인데 미니미니님은 그 유튜브 영상 활, 유튜브 활동을 안 하시고요. 아, 안 하셔가지고 짜잔. 유튜브 활동을 안 하세요. 그래갖고 이거는 이렇게 있는 액괴인데 얘도 저는 잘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얘네들 원래 이름을 잘 안 정하고요. 그냥 갖고 노는 데만 써가지고 얘도 갖고 놀기 되게 좋은 아이예요. 되게 쫀쫀했는데 팔찌를 좀 뺄게요. 되게 쫀쫀했는데 흑. 짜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내일 학교로 가가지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이게 뭐야. 이것도 있는데 얘도 살짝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얘도 액점이에요. 액점인데 굳었어요. 랩이, 랩은 되네. 그래도. 액괴 만들려고 제가 밖에 나가서 오늘 물풀 사왔거든요. 이렇게 만드는 법은 진짜 진짜 간단하고요. 목공풀 액점, 액점인데요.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푸, 푸딩. <laughs> 이제 얘네들은 다 버려야 돼요. 이거 엊그저께 만들었는데 딱딱해졌어. 제가 통이 없어서 보관을 못했다고요. 못했거든요. 이거는 찹쌀떡이에요. 찹쌀떡 액괴인데 얘는 찹쌀떡 액괴예요. 젤, 말랑푸딩 젤리 괴물 없이 만든 거예요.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액괴는 뭐 여러분들 많이 보셨겠지만 얘는 손에 반짝이가 묻어요. 그래갖고 좀 안 좋아요. 이 액괴는 그렇지만 랩은 잘 됩니다.
반짝이를 넣어가지고 반짝이 넣는 게 아니었는데 아, 반짝이를 괜히 넣었다고 아직까지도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액괴인데 이 액괴는 제가 통이 없어갖고 이런 데서 담았는데 종이에 지금쯤이면 다 달라붙어 있을 거라 했어 내가. 이거는 아, 미치겠다. 어떡해. 여러분, 제 얼굴에 보였을진 모르겠지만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은 저희의 제, 제 그거 뭐냐 구독자분들이잖아요. 근데 너무 불편해가지고 제가 그냥 빼왔습니다. 게다가 제가 지금 충전 중이라서 아, 짜증나. <laughs> 얼굴 보였어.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이 액괴는요 진짜 진짜 좋은 게 손에도 안 묻고요. 완전 완전 탱글탱글하고 느낌이 진짜 짱이에요. 진짜. 그 만드는 법은 안 올렸는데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나 왜 이러니? 계속. 이제 마지막 액괴인데 이건 무지개 액괴예요. 빨강색은요, 이거 저하고 같이 만드신 분이 있는데 미니미니님이에요. 빨강색은 제가 아니라 미니미니님께서 만드셨고요. 살짝 탱글탱글해요. 푸딩 같아요. 잘 끊어져요. 그래서 랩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랩이죠 뭐. <laughs> 좋아요. 그래도 느낌은 짱이에요. 주황색은 제가 만들었고요. 랩 잘 되고요. 손에도 계속 만지면 손에도 안 묻어요. 몰드까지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액괴도. 근데 아쉬운 점이 조금이에요. 노란색도 제가 만들었어요. 얘도 탱글탱글하고요. 손에 안 묻고 잘 퍼지고 랩되고 얘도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얘는 다 풍선 되는데 너무 조금이라 갖고 원래 얘네 양이 많았거든요. 짜잔. 이것도 제가 만들었어요. 손에 안 묻고요. 랩 잘 되고요. 이 파랑색은 조금 손에 많이 묻어서 묻어요. 이건 미니미니님께서 만드셨는데 손에 원래 진짜 진짜 많이 묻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손에 살짝살짝 묻었죠?
랩도 되고요. 이거 왜 손에 묻냐면 이유가 물감을 너무 많이 넣으셔서 그래요. 처음으로 만든 거라서. 이거는 출처가 꽃샘님이고요. 탱글, 아, 그 수제, 그거 뭐죠? 뭐냐. 아, 그거 수제가 아니라 그 탱글한, 아닌데, 뭐였더라? 촉촉한 soothing 젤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올리신 거 따라해가지고 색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진짜 진짜 이거 분홍색 제가 만들었고요. 되게 되게 좋아요. 오, 이 분홍색도 좋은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보라색인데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라 미니미니님께서 만드셨는데 이게 진짜 액괴 같아요. 색도 이쁘고 랩도 잘 되고 손에도 안 묻고 게다가 탱글탱글하기까지. 와, 되게 좋죠. 이렇게 모든 액괴들 다 소개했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꼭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뿅!